지나갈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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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요.
잠시만요.
갈게요. 갈게요.
나올게요.
지나갈게요. 갈게요. 갈게요.
나올게요.
갈게요.
나올게요.
갈게요.
나올게요. 나올게요.
갈게요. 지나갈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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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나갈게요.
나갈게요. 자, 저희 건널게요. 아, 기다려, 기다려, 하나 기다려, 하나 기다려.
기다릴게요.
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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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자, 올라올게요. 앞에 올라올게요. 나올게요, 앞에. 나올게요. 나올게요. 앞에 나올게요. 나올게요.
유나! 유나!
전, 전달해 드릴게요. 전달해 드릴게요. 앞에 길 막지 말고 나올게요, 다.
유나 고생했어. 네, 감사합니다.
잠깐만요. 자, 우리 앞에 좀만 나올게요. 우리 건너가야 되니까 좀만 나올게요, 이제. 나올게요, 앞에.
예지야 고생했어.
좀만 나올게요, 앞에.
예지야, 예지야, 하나, 유나, 유나. 예지야, 예지, 예지. 저희 앞에 길
뒤를 좀만 갑시다. 뒤로 한 번씩. 자, 건너갈게요.
길 터주세요, 앞에.
옆으로 나올게요.
갈게요.
나올게요. 자, 뒤에 볼게요, 뒤에, 뒤에. 뒤에 볼게요.
네, 건너갈게요.
건너갈게요. 잠시만요.
우리 너무 밀지 말아주세요.